네패스인들은 언제 어디서나 누굴 만나든지 슈퍼스타로 인사합니다. 슈퍼스타 마케팅 최선아입니다. 네패스에서는 업무 시작 전 모든 직원들이 매일 아침 음악교실에 참여해 노래를 부릅니다.
네패스에서는 탐구하는 경영 환경을 구축하여 잠재된 창의력을 발휘하기 위해 모든 직원들이 주 일 회 아이 훈련에 참여해 독서 토론을 합니다. 네패스는 수평적인 조직 문화로 구성원들에게 많은 권한이 위임되고 있습니다.
喂，你好。贵司的产品昨天我们工厂结束后封装好了。
네패스 회의는 smart workplace를 실현하며 여러 명이 동시에 메신저와 화상회의는 물론 실시간으로 파워포인트 등 문서를 함께 볼 수도 있습니다. 네패스에서는 N 나눔 씨앗이라는 나눔 펀드를 운영하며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금액을 후원하여 지역사회와 세계 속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나눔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패스인들은 하루에 일곱 가지 이상 감사를 습관화하고 있으며 마법노트라는 자체 감사 커뮤니티를 통해 감사를 나눕니다. 네패스는 글로벌 top tier 기업 문화를 가진 최고의 회사입니다. 하나 되어 나누고 노래하고 책 읽는 슈퍼스타!
하나 되어 나누고 노래하고 책 읽는 슈퍼스타!